안녕하세요. 삼초 저희 여기 CHOPHAIR 인테리어 총괄 책임을 지고 계시는 한민기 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어디 가세요?
실패했어요.
<laughs> 오늘 하고 있는 일이 뭔가요?
아, 오늘 목수 작업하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가 완전 뭐가 이렇게 많아요.
네네. 아, 이거요?
네.
지금 바닥에다가 목 작업하려고 이제 그 기초 작업하고 있어요.
네. 음. 네, 보신 것처럼 그 저희가 천장이 좀 낮아요. 다른 데보다. 아무래도 상가 건물로 들어오기도 했었고, 천장을 원래 오픈으로 만들까도 생각했는데 안에 실제로 열어봤더니 되게 많은 전선들이 있어가지고 오픈형으로 못하고 해서 평소와는 다르게 어, 다른 등으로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 불 켜진 것까지 보려고 해서 지금 세 시간을 <laughs> 기다려가지고 왔습니다. 거의 이제 마무리가 다 되었고요. 어, 이제 오픈까지 <laughs> 일주일 남았습니다. 어, 이제 본사로 출발하려고 했더니 그 전기팀에서 다시 와달라고 해가지고 다시 또 올라가고 있는데, 어, 지금 저희가 본사에서 교육을, 오늘 교육을 받는 날이거든요. 좀 많이 늦을 것 같네요. 어, 되게 중요한 교육이라서 아, 처음부터 다 듣고 싶은데 <laughs> 너무 아쉬워요. 음. 네. 저희 롯데 동탄점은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 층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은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보호막이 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안에 이렇게 보면은 엘리베이터도 되게 이쁜 것 같은데 어, 빨리 보고 싶어요. 자, 삼 층에 내려서 하고 있습니다. 저쪽 복도로 쭉 가시게 되면요, 롯데백화점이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쪽 지금 천막이 쳐져 있죠? 흰색으로 천막으로 가려놓은 데가 저희가, 어, 요번에 들어오게 된 곳입니다. 먼지랑 소음이 좀 많아요. 네, 오늘은 오픈 사 일 전 거의 구십 퍼센트 완성됐거든요. 한번 보러 갈게요. 오늘은 가구 들어오는 날인데 제가 너무 일찍 왔어요. 아직 안 오셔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여기는 고객님들 라카 소지품 보관하는 데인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갤러리 스타일이어가지고 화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딱 확 트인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동탄점 이번에 오픈을 이제 했어요.
네.
네, 소감이 어떠세요?
어, 오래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지역이라 더 기분이 좋아요. 꼭 하고 싶었거든요, 동탄은.
네, 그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요.
네.
어, 지금 시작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의 느낌은 어떠세요?
어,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당연히 대표로서 자부심도 있지만 좀 부족한 것도 많다고 항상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픈하자마자 많은 고객들이 찾아주셔서 우리도 그래도 좀 알려진 브랜드구나 그런 게 느껴집니다.
네, 요번에 그 인테리어 컨셉이 그전과는 조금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맨 처음에 허브장한테 요구하신 컨셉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어떤 거였죠?
아, 우리가 원래 솔직히 그냥 이렇게 화이트에 그냥 포인트가 들어간 인테리어가 목적이었는데, 우리가 직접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경험을 쌓는 의미도 있고, 또 매장마다 똑같이 안, 똑같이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저렇게 따로따로 해보고 싶어서 여러 가지 컨셉으로 했었는데, 앞으로는 그냥 화이트 계열로 통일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넓어 보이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인테리어를 저희 대표님께 처음 배워가지고 건, 아, 맨 처음에 본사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매장으로는 이제 건대 로데오점 이렇게 화면이 나갈 거예요. 네, 이렇게 시작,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질문할 게 있었어요, 대표님.
네.
왜 저한테 인테리어를 맡기시게 되셨나요? 아무것도 모르는 저한테.
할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할 사람이 없어서 저한테 맡기셨다는 거세요?
잘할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맨 처음에 엄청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었지만 엄청 울면서 다녔었거든요. 한 달 반 동안 매일매일 울었었는데 그래도 배운 게 많았었어요. 근데 중간에 이제는 본사를 하고 나서 저는 다시는 이제 인테리어에 손을 대고 싶지 않다고 대표님께 막 애원을 했었는데 대표님께서 알았다, 이제 너한테 안 시킬게 하셨어요. 진심이셨나요?
아니요? 거짓말.
<laughs> 거짓말.
네.
근데 진짜 제가 안 한다고 했었으면요?
나가야지 그러면.
제가요? <laughs> 어, 절 자르려고 하셨대요.
아,
인테리어 안 한다고 하면. 아, 세상에. 네. 요번에 이제 대표님께서 원하셨던 방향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원하셨거든요. 그렇지.
심플, 럭셔리,
네. 네. 그게 제일 어려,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숙제가요.
모던.
네.
네.
저한테는 되게 큰 숙제로 다가왔었는데 어떻게 그 느낌대로 잘 나왔나요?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만족해요.
팔십 퍼센트요?
네, 팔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조금 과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더 심플한 걸 원했는데 다음에는 개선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다음에 백 퍼센트 정해지진 않았어요. 사람은 정해졌는데 지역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곧 동탄 이 호점이 오픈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 어떨 거, 어떨 것 같으세요?
뭐 동탄 첫 매장이 워낙 잘 될 것 같아서 동탄에다 또 바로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뭐 그거는 지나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직원들한테도 얘기하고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얘기가, 저희는 많은 매장, 뭐 백 호점, 이백 호점 그런 게 목적이 아니고 그런 게 의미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냥 언제 하냐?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이제 그냥 최선을 다해서 나름대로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